샬롬. 힘들고 고된 삶의 현장 속에서도 함께 말씀을 읽으며 힘써 여호와 알기에 애쓰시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로써 드디어 포로 귀환민들을 위한 역사 신앙교육을 위해 쓰여졌던 역대기서를 다 마칩니다. 우리는 어떤 민족인가, 왜 망했는가, 성전은 무슨 의미가 있는가와 같이 포로민들이 가졌던 질문에 대한 답을 지난 역사와 말씀 속에서 찾을 수 있었으며, 하나님을 떠나고 믿음을 잃은 결과는 내버려둠의 심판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 수 있었지요. 많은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칠십 년이 지나고 돌아오게 된 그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나라와 신앙을 회복하고자 하는 지점에 서 있는 상황이라는 것. 이런 점에서 앞으로 읽을 에스라, 학개, 스가랴의 핵심 내용은 성전 건축이 될 것이라는 것을 배경으로 하고 말씀을 읽어나갈 예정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역대하와 에스라는 서로 이어지는 이야기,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북이스라엘 사람들, 드디어 성전 건축이 완공되다입니다. 길고 비참했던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바벨론을 점령한 페르시아의 고레스가 칙령을 내림으로 남유다 사람들은 다시 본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역대하 가장 마지막 단락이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과 동일한 내용인데요. 이것은 역대하의 후속편이 곧 에스라서라는 의미겠지요. 제가 역대하를 읽겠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에스라를 눈으로 따라가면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에스라서에는 고레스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했는지에 대한 신앙 고백적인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 역대상하와 에스라서가 이렇게 연계선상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 확인되시죠? 원래 에스라서와 느헤미야는 한 권의 책이었는데요. 후대에 두 권으로 나눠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역사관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남유다가 멸망하는 과정에서 총 세 차례에 걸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것처럼 포로 귀환도 총 세 차례에 걸쳐 이루어지는데요. 그 귀환 행렬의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포로 귀환과 관련된 내용을 표를 통해 정리해 보시죠. 먼저 주전 오백삼십칠 년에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약 오만 명의 사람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돌아오는데요. 이들의 사명 핵심 내용은 성전 재건입니다. 오늘 성경을 읽을 범위가 이 일 차 귀환자들에 대한 이야기이고요. 이 차 귀환은 주전 사백오십팔 년에 학자 에스라를 중심으로 약 천칠백여 명이 돌아옵니다. 에스라는 율법학자답게 백성들을 가르치고 신앙과 삶의 개혁을 일으키지요.
삼 차 귀환은 주전 사백사십사 년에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는데 통계가 없어서 정확한 인원수는 알 수 없지만 성전만 덩그러니 놓여진 땅에 예루살렘 성벽을 보수하고 재건합니다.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에도 신앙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더 열심히 공부해서 폐허가 된 고국으로 돌아와 성전을 짓고 성벽을 보수하고 가르치고 전하며 다시 한번 부흥과 회복을 꿈꾸는 이들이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한 그루터기이고 남은 자들이겠지요. 이제 일 차 포로 귀환에 대해서 조금 상세히 알아볼까요? 일 차 포로 귀환 지도자는 스룹바벨과 예수아라고 살펴보았지요. 스룹바벨은 다윗의 혈통으로 유대 총독이 되어 포로 귀환민들을 다스렸던 사람이고, 예수아는 스룹바벨과 동역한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이들을 중심으로 성전 지대를 놓고 공사를 시작한 것이지요. 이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에스라 일 장 오 절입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아멘. 고레스 왕은 본국으로 돌아가도 좋다는 칙령만 내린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그릇과 기물들을 다 내주어 가져가게 했는데요. 돌아온 사람들의 가문과 인원수를 매우 꼼꼼하게 기록하고 있지요. 여기에는 분명한 원칙이 있었습니다. 앞서 깜짝 성경 퀴즈에서 살펴본 것처럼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사람인지 확인할 수 없는 사람들과는 함께하지 않고 선을 그었다는 것입니다. 에스라 이 장 육십이 절입니다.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아멘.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포로귀환 백성들은 대제사장 예수아를 중심으로 번제도 드리고 초막절도 지키면서 성전의 기초를 놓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백성들에게는 큰 기쁨이었죠. 생애 첫 성전을 보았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에스라 삼 장 십이 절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아멘. 그런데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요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으로 기록된 사마리아 사람들, 즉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예루살렘에 성전을 짓는다는 소식을 듣고 함께 건축하기를 원했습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그들을 거절했는데요. 바로 혈통, 피가 섞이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이방 민족들과 섞여 살다가 우상을 들여오게 되었고 그러다가 하나님을 떠나 결국 망하게 된 건데 또다시 섞일 수는 없다고 판단한 것이지요. 함께 돌아온 사람들 중에서도 그 혈통이 정확하게 증명되지 못한 사람들도 구별하고 있던 중인데 사마리아인들처럼 앗수르와 피가 섞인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은 당시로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겁니다. 에스라 사 장 삼 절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아멘.
이후부터 사마리아 사람들은 성전 공사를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막기도 하며 아하수에로 왕에게는 고발도 했는데요. 그 고발 내용을 들어보시지요. 에스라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아멘. 성전 공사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함께 건축하자고 했다가 거절당한 건데 이들은 성읍과 성곽 공사라고 하면서 바사제국에 손해가 될 것이라고 고발하는 것 보이십니까? 애초에 온전하고 정직한 방법으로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없었던 것으로 볼 수 있지요. 결국 공사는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잠깐인데요. 왕들의 이름이 앞에서도 나왔던 사람이 뒤에서도 나오는 것 같고 다리오가 왜 또 나오나 싶고 그러실 텐데요. 애굽의 바로를 비롯한 신약 시대에도 왕들은 대부분 누구 몇 세, 누구 몇 세 이렇게 이어지지요. 정식 이름이 아닙니다. 바로도 왕을 지칭하는 것이지 이름이 아니었고 신약 시대 헤롯 왕도 여러 명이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서 아닥사스다 일 세는, 이 세는, 다리오 왕 일 세는 언제, 이 세는 언제 이렇게 설명하면 너무 어렵고 길어집니다. 우리는 늘 하던 대로 성경의 큰 흐름을 따라 지금은 성전 건축 과정을 뚫으면서 가겠으니 왕의 이름에 걸려 넘어져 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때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가 등장해서 활동하게 되는데요. 그들은 중단된 성전 공사를 완료해야 한다고 예언했습니다. 예언을 들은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다시 힘을 내어서 성전 공사를 시작하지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유다 장로들을 돌보시니 누구도 공사를 막지 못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방 관리들이 바벨론 정부에 이 사실을 보고하게 되었고, 보고를 들은 다리오 왕이 과거 조서들을 살펴보다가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렸었구나, 비용을 다 페르시아 왕실에서 내기로 했구나, 성전 기물들도 돌려주라고 했구나, 이런 내용들을 확인하게 되지요. 그 이후에 성전 공사를 공식적으로 인정해주게 되었습니다. 에스라 육 장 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아멘. 이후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하며 규례에 따라 유월절 절기를 지키지요. 성전 재건이 방해를 받고 중단되기도 하는 부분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다른 거 몰라도 성전 건축이나 전도와 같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좀 순조롭게 되면 안 되는 것인가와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시지요. 이 질문에 대한 정확한 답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쉽게 진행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지 않겠는가 말입니다. 어려운 현실, 절박한 상황, 어렵게 돌아가는 형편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참으로 신묘막측하지 않습니까? 제국의 왕이 일개 포로국일 뿐인 남유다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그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고 조서를 내리고 포로를 돌려보내고 필요한 재료와 비용을 대는 일이 상식적인 일이 아니지요. 그리고 칠십 년이 지나 말씀대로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백성들이 돌아오는 장면도 말씀이 한 점 오차 없이 성취되는 것에 우리는 감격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약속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소망합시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기점으로 가정, 삶의 터전에서 영적 전쟁을 해나가는 남은 자와 그루터기가 됩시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입니다.
삼십육 장 이십이 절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일 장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서른 개요 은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대접이 사백열 개요 그 밖에 그릇이 천 개이니 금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이 장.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이천백칠십이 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아라 자손이 칠백칠십오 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이천팔백십이 명이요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삿두 자손이 구백사십오 명이요 삭개 자손이 칠백육십 명이요 바니 자손이 육백사십이 명이요 브배 자손이 육백이십삼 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천이백이십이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육백육십육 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이천오십육 명이요 아딘 자손이 사백오십사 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구십팔 명이요 베새 자손이 삼백이십삼 명이요 요라 자손이 백십이 명이요 하숨 자손이 이백이십삼 명이요 깃발 자손이 구십오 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백이십삼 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오십육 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백이십팔 명이요 아스마웻 자손이 사십이 명이요 기랴다임과 그비라와 브에롯 자손이 칠백사십삼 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육백이십일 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백이십이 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이백이십삼 명이요 느보 자손이 오십이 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백오십육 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하림 자손이 삼백이십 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칠백이십오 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삼백사십오 명이요 스나 자손이 삼천육백삼십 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의 자손이 구백칠십삼 명이요 임멜 자손이 천오십이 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천이백사십칠 명이요 하림 자손이 천십칠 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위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칠십사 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백이십팔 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배 자손이 모두 백삼십구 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믈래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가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룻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브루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삼백구십이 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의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육백오십이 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 명이요 말이 칠백삼십육이요 노새가 이백사십오요 낙타가 사백삼십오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육만 천 다릭이요 은이 오천만 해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삼 장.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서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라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 제단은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이 년 둘째 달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이십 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사 장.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 다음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했더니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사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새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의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납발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참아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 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왕이 방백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리니 일러스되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올린 글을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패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옛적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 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다 바쳤도다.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삼가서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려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오 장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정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렀으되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 그 우두머리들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아뢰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물은즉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은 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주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이 세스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마치지 못하였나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육 장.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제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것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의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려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리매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준행하니라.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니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할 때에 수소 백 마리와 숫양 이백 마리와 어린 양 사백 마리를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숫염소 열두 마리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해 속죄제를 드리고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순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하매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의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다 먹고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더라.